네. 어, 지금 여기 이렇게 더 길어요.
아,
긴데 우선 한 번에 지금 안 보여지니까 이렇게 좀 아래로 내렸어요. 약간 여기 보이세요? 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까이 다가가는
음.
어, 어, 오, 어, 어, 어.
<laughs> 네, 다가가는 것처럼 이렇게 고개를 <laughs> 네.
이거 실물로 보셔야 돼요. 장난 아니에요.
근데 이게 화면에서는 하얀색으로 나와서
어, 네.
네.
약간 조지시걸?
음. 음.
작품 같은 느낌도 나네요, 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조지시걸.
음, 그죠.
음.
어.
어, 지금 이제 거의 끝, 거의 끝났죠. 이제 이 정도까지 되고 나면 이거를 이제 전시하는 거하고 이제 이걸 마무리 조금 하는 거, 그리고 이제 예를 들면 채색을 한다든지 뭐 컨셉을 잡아가지고 옷을 입혀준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거를 그냥 뭐 옷을 한번 입혀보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도 있고 모자를 씌운다든지 아니면 여기에 색을 칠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이게 만약에 벽에서 나오는 스파이더맨 같은 느낌이라고 한다면 그 유성 매직으로 빨갛게 칠하고 손에서 거미줄이 나오는 것처럼 해서 얘를 벽에다 부착하면 효과가 훨씬 더 좋기도 해요.
음.
그리고 이 부분이 사실 이제 눈 같은 걸 저희가 그리지 않잖아요.
어.
그러니까 여기는 어, 마스크 씌우는 것 같은 느낌으로 해도 괜찮고, 예를 들면 어, 수지쌤 저기 우리 모자 한번 씌워볼까요?
그럴까요?
네. 한번 씌워볼까요?
짠. 오!
어.
오.
머리가 좀 크네.
어.
네.
<laughs>
<laughs>
콘헤드잖아요, 콘헤드.
아, 살짝.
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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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좀
어, 저, 정면은 조금 무섭네요. <laughs> 저, 저, 아, 저 뒤쪽으로 좀, 좀, 조금, 조금,
어, 약간 무서운데?
이렇게 맞죠?
조금 무섭네요.
어.
어, 조금, 좀,
어, 불쾌한 골짜기 알아요?
네.
네.
<laughs> 아, 이러시면, 이러시면 안 됩니다. 저희 이거, 어, 중고등학교에서 수업하는 거란 말이에요.
예, 예. 저, 어, 좀, 네.
네. 어.
아니 근데 지금 약간 그냥 이렇게 하얀 덩어리 같은 느낌이라 그렇지 또 꾸미고 하면은 어, 굉장히 어, 좋을 것 같은데요, 진짜.
음. 음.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저희는 우선 이번 거는 여기서 우선 스톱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진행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음.
안녕하세요, 삼미튜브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저희 지금 테이핑 스컬프쳐 막 실습을 끝내고 나서 지금 바로 다시 모여가지고, 어, 인터뷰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어, 오늘 좀 어떠셨어요? 소감들부터 좀 듣고 싶은데.
너무 재밌었어요.
음, 네.
좀
음.
생, 네.
솔직히 힘들기도 했는데 어, 계속 거의 하루 종일 까르르 까르르 웃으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이게 생각보다 진짜 재밌죠.
음, 이게 적당히 이제 신체
음,
음.
활동이 가미된 어떤 표현 활동이잖아요.
음.
그래서 굉장히 정적이지도 않고 활동적인 것도 적당히 가미되면서 같이 호흡하면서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흥미로운 활동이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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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실제로 이제 해봐도 좀 애들이 되게 좋아하는 수업이기도 하거든요.
음.
어, 그리고 혹시 또 이제 모델을 제가 얼굴을 내놓고 그다음에 정우쌤이 이제 몸을 내놓으셨는데 모델 하면서 좀 어려웠던 거나 뭐 재밌었던 거나 인상 깊었던 거 혹은 뭐, 아, 수업할 때 이거 좀 주의해야겠다라든지 그런 거 좀 얘기해 주시면.
음, 어, 몸을 할 때 아무래도 이제 몸은 어떤 동작이 있으면 그걸 고정을 하고 있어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고정하는 게 가장 조금 어려웠는데, 어, 일단은 뭐 옆에서 친구들이 많이 도와주고, 뭐 선생님들께서 많이 도와주셔서 굉장히 재밌게 할 수 있었고, 어, 좀 주의해야 될 사항이 하다 보면 테이프를 감거나 랩을 감다 보면 조금씩 모양이 이제 비틀어지잖아요, 형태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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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계속 어느 정도 긴장을 유지하고 모델이 일관성 있는 형태를 갖추고 있어야지 좀 완성됐을 때 완성도가 높고 자연스러운 작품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저는 제가 얼굴을 다른 사람 해준 적은 이제 애들을 이렇게 한 적은 있지만 제 얼굴을 해본 적은 처음이었거든요. 아, 아, 이런 느낌이었겠구나. 애들이 이런
음,
음.
느낌이었겠구나. 그걸 좀 느낄 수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저는 그동안은 이렇게 코 라인 위로 한번 뜨고 아래 라인 한번 떠서 합치는 걸 했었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이제 통으로 해봤잖아요.
음, 음,
입을, 입을 뚫어놓고 코를 뚫어놓고, 어, 조금 답답하긴 했는데 모델 하는 애들은 그건 알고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약간 답답함이 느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시간을 좀 짧게 좀 더 하고 대신에 효과는 좀 더 좋은 것 같기도 해요.
음,
한 통으로 하는 게.
음,
음.
어.
음.
음,
수지쌤은 하면서 어, 이거 꼭 뭐 애들한테 얘기해줘야겠다라든지 아니면 이거 조심해야겠다라든지 아니면 뭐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
음. 저는 가위질.
음,
음.
어, 다 붙이고 나서 이제 뜰 때 가위질을 정말 조심해야 되겠더라고요, 이게.
음, 음.
특히 얼굴 할 때는 이 뒤에 머리카락이 어, 진짜
아, 네, 네, 맞아요. 음.
음.
주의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음, 맞아요. 저, 정우쌤이 되게 수지쌤이랑 두고 잘 잘라주셔가지고 머리카락 몇 가닥 안 했지만, 진짜 실제 애들 수업할 때 머리카락 좀 일부 약간 조금씩 잘리기도 하거든요.
어,
그, 음, 그거 좀 유의해가지고 하면 좋을 것 같고, 어, 아, 저희가 테이프 처음에 지금 이 두꺼운 테이프는 열 개를 사가지고 왔었거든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이거 지금 몇 개 정도 썼는지 한번 볼까요?
음,
A few moments later.
지금 이렇게 지금, 음, 이거 보이시죠?
이것도 새 거고.
이거는 아예 다 더 떨어진 거고, 이것도 거의 많이 떨어져 있고, 이거. 그럼 한 얘로 따지면 세 개?
한 세 개?
어, 저희는 세 개 정도 쓴 것 같네요.
음.
세 개. 근데 제가 학교에서 해보면 애들은 더 써요.
아무래도 그럴 것
음,
음,
같아요. 음, 음.
애들은 더 써요. 이게 저희가 좀, 저희는 이제 어쨌든 미술 교사라서 몸이라든지 얼굴의 구조를 좀 알고 있으니까 구조대로 붙이면 오히려 좀 적게 들어가는데 애들은 모르기 때문에 더 많이 하기도 하고 또 이제 두께를 쌓으려고 유도하다 보면 더 많이 쓰니까 한 조에 만약에 반신을 한다면 이거 큰 거 다섯 개면 넉넉할 것 같지 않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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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것
네.
음, 여분을 교사가 좀 가지고 있고 다섯 개 정도를 모든 별로 주고 하면 될 것 같고
같아요.
음.
이거는 몇 개 정도 썼을 것 같죠? 이것 또한,
한 두세, 두 개 정도요? 제 생각에. 이건 좀 많이 썼고, 이제, 아, 그래요?
아, 얘도 많이 썼어요. 그러면 이것 또한 세 개?
하나, 세 개?
음,
음.
어, 그러니까 사이즈가 이거 두 개 다른 거거든요. 이거 세 개, 이거 세 개 정도 저희는 쓴 것 같아요.
음,
그러면 만약에 이제 재료가 부족한 게 싫으시다, 혹시 그, 어, 미리 하고 싶으신 분은 이거 다섯 개, 한 모둠당, 그 다음에 이 사이즈 다섯 개, 이 사이즈 다섯 개 하면 그냥 무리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적인 거는 학교에서 주는 재료는 그 정도 하고, 추가적인 거는 개인적으로 모둠 안에서 왜 하나씩만 사가지고 와도
음.
음.
어차피 다섯 개가 되니까 오 인 일 조 같은 경우에는 어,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러면 마지막 소감 한마디씩 하고 영상 마무리 할까요? 음. 수지쌤부터?
저는 일단 사실 학교에서 입체 작품을 거의 안 했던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다시 학교에 돌아가더라도 다시 한번 애들하고 꼭 해보고 싶은 어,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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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사실 뭐 재료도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뭐 준비물이 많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어, 굉장히 학교에서 할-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소리가 일단 근데 이게 찌직찌직 소리 계속 나니까 꼭 미술실에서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음. 네, 맞아요. 음.
음.
됐습니다.
음.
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사실은 저한테 조금 익숙한 수업이긴 한데 여러 번 해봐서, 근데 이제 모델이 돼가서 <laughs> 해보는 경험도 좀 색달랐고, 그리고 아, 이걸 할 때 조금 더 능숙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긴 했어요.
음.
그리고 이제 워낙 이제 친하신 <laughs> 선생님들하고 하니까 재밌어가지고, <laughs> 네, 아주 재밌었고, 뭐 앞머리도 까고 얼굴이 약간 달걀 귀신도 되고, <laughs> 네, 다양한 모습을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 그 모습을 다 보여드린 것 같아서 어, 좀 재미있고 유익했어요, 나름.
음. 음.
음.
음. 저도 그냥 음, 그 작품이나 사진만 보고 상상으로만 이렇게 해봤는 생- 상상만 해보다가 실제로 해보니까 할 때의 어떤 우여곡절 이런 것도 그런 것도 되게 재밌었고 그리고 혼자 하는 게 아니고 같이 이렇게 합쳐서 하니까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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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중에 생기는 어떤 에피소드들 그런 게 너무 재밌었고
음, 정말
음.
예, 그리고 저 활동을 했을 때 아이들이 정말 재밌어 할 것 같다는 생각이 자기의 모습을 표현하고 싶어하는 애들 많잖아요.
재밌었어요.
음, 맞아요.
근데 이제 그걸 그림으로 그려라 하거나 이러면 애들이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아 하잖아요.
음.
왜냐면 똑같이 못 만든다는 그런 강박감 때문에.
음.
근데 이거는 그냥 떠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보면 간편한 방법으로 가장 효과적인 어떤 드라마틱한 효과를 낼 수 있으니까 아이들의 흥미를 굉장히 많이 끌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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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사실 그뿐만이 아니라 또 우리는 전시가 또
음.
맞아, 맞아,
중요하잖아요.
네, 그렇죠.
맞아.
전시
음,
미술과가 아무래도, 음.
효과도, 음, 전시 효과도 어떻게 보면 좀 좋으니까 이게.
맞아, 맞아, 맞아.
음, 맞아, 맞아.
음.
어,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태면 이게 저희가 현대 조각, 현대 조소 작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입체물을 학교에서 수업하기가 사실은 쉽지 않잖아요.
음,
재료도 많이 필요하고 손도 많이 가고 좀 번잡스럽고 하기는 하지만 저희가 뭐 그렇다고 입체 수업을 아예 안 할 수는 없고 이제 교사들마다 이렇게 어떤 분들은 좀 서양화를 좋아하시고 어떤 분들은 디자인 좋아하고 이게 다 다르긴 하지만 어, 입체 조각, 조각, 입체 조소 수업으로 한 번 정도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laughs>
그리고 아이들한테 어, 현대 미술, 현대 설치 미술 이런 것과 관련해서도 얘기해 줄 수 있고 그리고 실제 설치해보면 아, 어, 설치 미술이라는 건 어떤 것까지 고려를 해야 되는구나 이런 것도 좀 알 수 있을 것 같고
음. 음.
음,
어, 그런 식으로 이제 교육적으로 접근을 하면서 작품을 완성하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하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감사합니다로 할까요? 이거 우리 안 맞췄어.
네.
어, 우리 멘트를 좀 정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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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트를 정하고 갈까요?
어, 어, 어떤, 어떻게 감사합니다 할까요?
음.
손을 흔들을까 또?
네, 손 흔들어서 감사합니다 하고 고개 숙여서 인사하죠.
음, 네.
뭐, 어, 이거 안 자를 거예요.
삼미튜브였습니다.
나
네.
뭐 이런.
아.
응.
삼미튜브였습니다. 네, 좋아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삼미튜브였습니다.
삼미튜브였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laughs>